안녕하세요. 소프트웨어 개발 도우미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MongoDB sharding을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MongoDB는 분산 데이터베이스의 특징을 갖습니다. MongoDB의 sharding은 4개의 component로 구성됩니다. 첫 번째는 config 서버입니다. Config 서버는 기존 Mongodo 프로세스의 일종으로 sharding 발생 시 데이터의 인덱스 range를 관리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. Config 서버는 운영 환경에서 3대 이상을 설치해야 합니다. 데모에서는 환경을 간편화하기 위하여 한 대 리눅스에 모든 프로세스를 설치할 예정입니다. Config 서버를 위한 디렉터리를 생성하고 MongoDB의 인덱스 정보를 저장하는 config 서버를 실행합니다. Mongoose 명령을 이용하여 서버를 실행합니다. Mongoose는 각 shard의 진입로 역할을 담당합니다. Mongoose는 config 서버에 접속하여 필요한 데이터의 위치를 파악하고 해당 shard의 질의를 수행하는 방식으로 동작합니다. Mongodo는 실제 데이터가 저장되는 서버입니다. 먼저 두 Mongodo 서버를 위한 디렉터리를 각각 만들고 3만 번과 4만 번 포트에 두 Mongodo 서버를 실행합니다. 두 프로세스는 일반 Mongodo 옵션으로 실행합니다. Mongoose 서버에 접속한 후 shard 1과 shard 2 서버를 등록해야 합니다. 추가로 데이터베이스에 sharding을 활성화하고 데모 컬렉션에 키를 등록하여 sharding에 이용하도록 설정해야 합니다. Mongoose 서버의 admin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하여 3만 번과 4만 번 포트에서 동작 중인 두 Mongodo 서버를 등록합니다. 데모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하여 shard 테스트 컬렉션에 두 건의 예제 데이터를 생성하고 입력 결과를 find 명령으로 확인합니다. 다시 admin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한 후 데모 데이터베이스의 sharding을 활성화시키는 설정과 shard 테스트 컬렉션에 sharding을 하기 위한 키를 등록합니다. 지금까지 MongoDB의 sharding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